조용한 카페 한 구석에서 여유를 만끽 중인 최유랑 리포터. 아무래도 누굴 기다리는 것 같은데?
헤이 지혜 엄마, 왜 이렇게 안 와? 기다리고 있는데.
25개라가 오전에 얼지 끝나면 윰차 태우고 문센에 가야지.
무슨 말이야? 뭐라고?
25개라가 오전에 얼지 끝나면 윰차 태우고 문센에 가야지.
얼집 끝나면 움차 태우고 문센 간다고? 아, 대체 무슨 말이야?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여러분은 아세요?
몰라요. 하지만 이제 곧 알게 될걸요. 젊은 엄마들 사이에서 암호처럼 오고 가는 수많은 육아 관련 신조어들. 그중에서도 오늘은 문센을 찾아갑니다. 목포에 위치한 한 대형마트. 봄맞이 특가 세일이라도 하나 아침부터 손님들이 꽤 많다 했더니 쇼핑이 아닌 문화센터의 수업을 듣기 위해 모인 엄마와 아이들. 그 전에 얼른 배부터 먼저 채우고 최상의 컨디션으로 준비 완료!
여기서 막 음악 소리가 들리거든요? 따라 보시죠.
신나는 노랫소리에 이끌려 들어간 강의실에서는 준비 체조가 한창이었는데요. 몸도 풀었겠다. 본격적인 수업을 위해 준비물을 받아들고 착석! 실로폰채를 양손에 들고 쿵짝쿵짝! 짤랑이도 흔들흔들.
시내 중심가에 문화센터가 자리하고 있잖아요.
네네네.
집과 가까운 문화센터가 있으니까 어떤가요?
아무래도 이렇게 쉽게 쉽게 찾아올 수 있고 또 많이 접할 수 있으니까 아이한테도 좋은 것 같고 저도 재미있고요.
25일 얼집 끝나면 융차 태워서 문센 가자. 무슨 말일까요?
네. 25개월 어린이집 끝나면 유모차 태워서 문화센터 가자고.
정답! 우와, 역시.
거봐요. 실제로 쓰는 말이라니까. 문화센터 수업에 아이들과 함께 참여하는 엄마들은 대부분이 20, 30대. 신조어를 만들어낼 만큼 젊은 층으로 SNS를 통해 육아 정보를 공유하고 내 아이를 위해서라면 하나부터 열까지 따져보는 깐깐한 슈퍼맘들인데요. 그런 엄마들과 아이들의 마음을 확 사로잡은 문화센터.
뒤도 쭉 지켜봤거든요. 우리 아이들이요, 너무너무 좋아해요.
네.
어떤 프로그램이에요?
네, 저희 딩동댕 플레이키즈 스쿨이라는 프로그램인데요. 저희 프로그램은 다중지능 이론을 바탕으로 8가지 지능을요, 우리 친구들과 놀이를 통해서예요. 그래서 다양한 지능을 더욱더 많이 창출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프로그램이고요. 우리 친구들과 엄마랑 같이 상호작용도 하면서 또 애착 지능도 많이 우리 엄마랑 같이 느낄 수 있는 프로그램이죠. 네.
선생님의 손에 쥐어진 저것은 바로 자석. 아직 자석의 원리를 모르는 우리 아이들에게 서로 밀당하는 자석의 모습은 그야말로 수리수리 마수리. 사륜구동 꼬마 신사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아이들이 즐거워하니 우리 엄마들도 뿌듯합니다. 이 맛에 문세 노는 거 아니겠어요?
아기가 집에 있으면 너무 심심해하고 그러거든요. 근데 여기 나오면 너무 좋아해요.
좋은 것 같아요. 친구들도 많이 만날 수 있고 여러 가지 집에서 못하는 활동 해줄 수 있으니까 그런 게 좋은 것 같아요.
엄마, 저도 좋아요.
아이와 엄마들이 재밌게 노는 모습을 보니까요, 정말 부럽네요. 하지만 저처럼 혼자인 사람은 문화센터에서 뭐 할 게 없을까요? 아, 그런데요, 이쪽에서 뭔가 소리가 들리고 있거든요.
소모즈 유랑의 귀에 들린 소리의 근원지는 바로 재봉틀. 재봉틀에 지읒자도 모르는 생초짜라도 걱정 마시라. 똥손을 금손으로 바꾸는 기적을 행하시는 강사님이 있으니. 그 소문에 용기를 내보는 우리의 최유랑 리포터. 하지만 너무 집중한 나머지 아무도 관심이 없네요.
저는요, 사실 여자이긴 하지만 재봉틀을 한 번도 다뤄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어느 분들이나 다 초보자분들이 이제 배우고자 하셔서 오시기 때문에 이제 저하고 이제 기본적인 것만 조금 잡으시면 어느 누구나 다 사용하실 수 있으세요.
네. 선생님만 믿으면 금방 만들 수 있는 거네요.
네.
선생님만 믿겠습니다. <laughs>
도전 재봉틀! 눈빛만큼이나 조심스러운 첫 박음질. 속도보다 정확함으로 승부한 그 결과는?
아, 이렇게 하면 이제 박아진 거죠?
네.
보세요. 이랬던 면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짜자잔. 방금 제가 박았거든요. 어떤가요?
굉장히 잘하셨어요. 처음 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다 잘하실 수 있어요. 네.
정말요? 칭찬받았어요.
재봉틀의 진입장벽이 이렇게 낮습니다, 여러분. 열정만 있으면 누구나 도전이 가능하다고요.
어머님과 재봉틀은 그렇게 어울리는 것 같지 않거든요.
네.
근데 파우치를 그냥 사도 되는데 굳이 만드시는 이유가 있어요?
시중에서 사면은 더 싸게 살 수는 있는데 제가 직접 한 땀 한 땀 정성을 들여서 이렇게 만들면 아이들이 훨씬 엄마가 만들었다, 훨씬 좋아할 수 있을 것 같고 또 제 스스로도 기분이 좋고 네, 뭐든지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용기를 가지고 예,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한 번 배워두면 평생 써먹을 수 있고 시간이 갈수록 실력이 늘어나는 재미와 보람까지.
요즘은 이제 엄마들이 나만의 이제 아이들 옷을 만들어주고 그런 걸 원하는 추세여서 지금 굉장히 인기가 좋습니다.
강의실 한편에서 폴폴 풍겨오는 초고수의 스멜. 일정한 소리며 안정적인 손놀림이 예사롭지 않은데요. 저희는 지금 전문 수선집이 아닌 문화센터에 나와 있습니다.
다른 분들에 비해 지금 책상의 부피가 굉장히 크거든요.
예.
대체 뭘 만들고 계시는 거예요?
한복을 만들고 있습니다.
한복이요?
예.
이곳 문화센터에서 재봉틀로 한복을 만든다고요?
예.
아니, 무슨 일로 한복을 만드시는 거예요?
아, 딸내미 필요할 때 입히려고요.
사랑하는 딸뿐만 아니라 예비 사위에게도 이미 한 벌을 선물하셨답니다.
이게 직접 만드신 한복이라고요?
네.
와, 내다 파셔도 되겠네요.
<laughs> 아니요.
<laughs>
문화센터 팀장님의 도움을 받아 피팅을 해가면서 한 땀 한 땀 정성스레 한복을 짓고 계신다네요.
아, 어머님 정말 부러워요. 저도 한복 좀 만들어 보고 싶은데 저도 좀 여기서 배우면 이렇게 만들 수 있을까요?
그럼요, 만들 수 있죠. 아가씨죠?
네.
시집 가서 배워서 아이 한복 해주세요. 참 이뻐요. 예.
사실은 얼마 전에 시집 갔어요.
아, 그러면 금방 배우면 하겠네요. <laughs>
재봉틀 수업이 진행되는 동안에도 끊임없이 이어지는 유아 수업. 문화센터는 엄마들끼리 육아 정보를 주고받을 수 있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이제 또래 애들도 만나고 이제 엄마들끼리도 친해지니까 그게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또 애기들이랑 또 가까워지기도 하고 친근하게 다가오기도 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집에 있기만 하면은 애기랑 둘이서만 있어야 되니까 답답하고 그런 것도 있는데 여기 오면 친구들도 보고 또 다른 엄마들은 어떻게 키우나 그런 것도 알게 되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정보도 얻나 봐요.
네, 정보도 많이 얻어가는 것 같아요.
어.
5개월에서 35개월, 어린이집을 보내기엔 아직 어려 엄마와 시간을 보내야 하는 아이들. 아무리 눈에 넣어도 안 아픈 내 새끼라지만 하루 종일 단둘이 있으면 답답한 게 사실이잖아요. 그런 엄마와 아이들에게 문화센터는 해방구나 마찬가지. 단순히 놀이를 위한 키즈카페와는 달리 개월수에 맞는 발달 과정과 눈높이에 맞춘 놀이를 배울 수 있어 호응이 더 좋습니다. 아직 아이가 없어 서러운 우리의 최유랑 리포터. 또 아까처럼 구경만 해야 하나 하는 그 순간
아가가 없으니까요. 제가 인형 쥐어드릴게요. 미리 엄마 연습하신다고 생각하시고 마라카스 같이 잡고 흔들어주세요.
똑 닮은 딸과 준비물을 동시에 얻었네요.
저도 미래 예비 맘이기 때문에 여기서 같이 연습 한번 해볼게요.
이때 등장한 듬직한 남성분.
엄마들 사이에 낀 유일한 아빠라 조금 뻘쭘하긴 하지만 우리 아이를 위해서라면. 실제로 아이를 데리고 문화센터에 오는 문센 대디도 늘고 있는 추세인데요. 육아는 엄마만의 것이 아니잖아요. 아이들을 위해서라도 아빠의 도움이 꼭 필요합니다. 아, 정말 보기 좋죠?
이 엄마 혼자 이렇게 하다가 제가 수업하는 걸 좀 봤는데 쌍둥이라 힘들어해서 그냥 휴무를 내고 이제 참석하게 됐어요.
집에서는 침대며 소파, 탁자 곳곳에 위험한 장애물이 많은 데다 층간소음 걱정에 마음껏 놀 수 없었던 우리 아이들. 문화센터에서만큼은 다칠 걱정 없이 눈치 볼 필요 없이 신나게 즐겨봅니다. 그래서인지 집에서는 좀처럼 보기 힘든 아이들의 함박 웃음이 그칠 줄 모르는데요. 아, 그렇게 좋니? 아이들과 놀아주고 싶어도 그 방법을 몰라 어려워했던 부모님들. 일주일에 한 번 문화센터에서 알차고 신난 프로그램을 통해 소중한 시간을 보내는데요. 더욱 중요한 것은 집으로 돌아간 다음입니다.
여기 센터에서만 수업이 끝나는 게 아니라 집에서 연계를 해서 어떻게 집에서 놀아주세요라고 한마디씩 드리기 때문에 이게 엄마가 이렇게 배워가서 아빠하고도 애착 형성이나 안정적인 정서 발달에는 도움을 많이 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주변에서 흔히 구할 수 있는 생활용품도 훌륭한 놀이도구가 될 수 있고 흥겨운 음악에 맞춰 놀이를 하면 집에서도 문화센터의 효과를 누릴 수 있다는 사실. 또 100번의 설명보다 함께하는 행동이 아이들에게 효과적이라는 것도 꼭 기억하세요.
아이들과 함께 소중한 시간을 보낼 수 있고 관심 있는 분야를 친구들과 배워볼 수 있는 시간, 여러분 문화센터로 오세요. 안녕.
아직도 대형마트와 백화점에서 쇼핑만 하시나요? 이제는 나에게 필요한 물건과 함께 배움까지 얻어가세요.
문화센터 많이 놀러 오세요.